오는 십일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종료를 앞두고 일본 언론이 전문가 설명을 토대로 지소미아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올해 오월 이후 북한이 쏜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궤도를 일본 정부가 두 차례 이상 탐지하지 못했다며 급박한 심경을 드러낸 것인데요. 이십삼 일 교도통신은 북한이 올해 오월에서 구월까지 발사한 미사일 중 동해 쪽에서 경계 중이던 해상자위대 이지스함이나 일본에 배치된 항공자위대 레이더가 탐지하지 못한 사례가 적어도 두 차례 있었다고 복수의 관계자 설명을 토대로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올해 오월부터 이달까지 총 십 회에 걸쳐 미사일 시험 발사를 감행한 바 있는데요. 이 미사일 대부분이 통상보다 낮은 고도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비행했으며 저고도와 변칙적인 궤도로 인해 일본이 이를 포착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고 통신은 설명했습니다. 미사일 탐지는 발사 지점까지의 거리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한국 쪽에서 포착하기가 쉬우며 한국군은 이들 미사일 탐지에 성공한 것으로 보인다고 교도는 덧붙였는데요. 이 기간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 중 일본 정부가 포착하지 못한 사례에 케이엔 이십삼이 포함돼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이 케이엔 이십삼은 러시아제 고성능 탄도미사일 이스칸데르와 비행 궤적이 흡사해 북한판 이스칸데르로도 불리는데요. 올해 발사된 케이엔 이십삼 중에서 가장 멀리 비행한 것이 육백여 킬로미터이고 그 이상도 비행할 수 있어 일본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고 변칙적인 궤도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일본이 북한 미사일을 조기에 탐지하는 데 실패할 경우 요격이 어렵고 미사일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피난 경보를 발령하거나 대응이 늦어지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따라서 한국 정부의 지소미아 종료 결정이 일본의 안전보장에 미치는 영향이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한미 양국과의 연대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교도통신은 진단했습니다. 고다요지 전 해상자위대 자위함대 사령관은 이와 관련해 한일 지소미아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요지 전 사령관은 일본의 초기형 이지스함 내척의 고성능 레이더는 고도 약 이십오에서 오백 킬로미터의 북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이론상으로 탐지할 수는 있다. 하지만 더 저공 비행하는 탄도미사일이나 순항미사일을 동시에 탐지하지 못하는 결점도 있어 순항미사일 탐지는 다른 호위함이 대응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미사일 발사 장소를 사전에 알면 탐지하기 쉬우며 한국은 북한에 대한 감청 등의 수단으로 대강의 장소나 시간을 특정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 만약 이번에 일본이 북한 미사일을 탐지하지 못했다면 한국이 이런 정보를 일본에 제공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요지 전 사령관은 또 이처럼 일본이 얻기 어려운 정보와 한국에는 없는 일본 레이더 정보를 양국이 교환하는 일한 지소미아는 미사일을 탐지하는 데 유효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교도통신의 보도대로라면 오는 십일월 지소미아가 종료하는 경우 일본은 북한 미사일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적지 않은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동안 지소미아가 일본 방위의 보완적인 도구일 뿐이라며 이를 종료하더라도 문제없다고 주장했던 것과 달리 향후 북한 관련 정보 입수에 상당한 공백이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일본 정부는 미국 등 민간기업이 운용하는 위성을 이용해 독자적인 대북 첩보 능력 강화를 모색하고 나섰는데요. 이십삼 일 요미우리 신문은 일본 정부가 민간기업이 운용하는 위성을 다른 나라의 군사정보 수집에 활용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요미우리는 복수의 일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일본 방위성이 이천이십 년도 예산 요구안에 관련 조사비 예산으로 일억 엔, 우리 돈 약 십일억 육백만 원을 책정했다고 전했는데요. 일본은 고성능 카메라로 낮에 지상의 모습을 촬영하는 광학위성 이 기와 야간이나 기후가 좋지 않을 때 전파를 사용해 촬영하는 레이더 위성 오 기 등 칠 기의 첩보위성을 운영하고 있으며 장차 이를 십 기로 늘릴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 중국이 각각 오십 기 안팎의 첩보 위성을 갖고 있는 것에 비해 적은 숫자입니다. 일본 정부는 중국과 러시아 등이 다른 나라의 위성을 공격할 수 있는 킬러 위성이나 전자파 무기를 활발히 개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첩보 위성을 최대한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첩보 위성은 일 기당 발사 비용이 사백억에서 오백억 엔에 달해 민간 기업의 위성을 자국의 정찰에 활용하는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는데요. 요미우리는 일본 정부가 비용을 낮추면서도 민간 위성을 통해 북한과 중국의 군사활동에 대한 정보 수집 능력을 높이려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